없어요.
자, 들어가자.
배터리를 안 꼈잖아, 이 병신들아!
오늘은 즐거운 날이 아니더냐.
한 번 더 해보죠.
Another one.
난 그 녀석을 찾고 싶다.
Wait a minute.
그럼 시작하지.
변신이다!
아, 씨.
건더기 먹어버린다!
아, 씨발.
You shut the fuck up!
今回もお前たちの作戦は失敗だ。うんうん、まさかその声は。そうだ、デラックスファイターだ。うんうん、というわけでデラックスボン
듀엘開始。
Hey, that's pretty good.
This is how I enter my house.
안 돼.
이런 종이 조각 얼마든지 주지. 변신이다! 오케이!
아, paper towel 여기 있네.
아니, 없어요.
뭐냐? 너 오늘 저질 맛 좀 봐라.
좋아, 해봅시다.
지원해줘! 알았다.
변신이다!
I like this.
Another one.
좋아, 해보자고.
변신이다! 오케이!
세스코입니다. 보이는 바퀴만 죽이면 더 많은 바퀴를 살려두는 셈이죠. 신선한 음식에까지 바퀴는 병균을 토해내서 식중독, 알레르기, 천식을 일으키죠.
아야! 날려라!
I'll end you!
쓰레기는 제거해야지. 병신을 만들어주겠다.
어떤 새끼가 재수없게 울고 지랄이야?
이런 제기를!
이 새끼한테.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김동지가 조금 이따 올 거야.
デラックスボンバー。
아이고, 자네 뭘 하고 있는 거야?
Doing it, doing it.
변신이다.
일 단계 방출기 작동 시작.
Go crazy. Go stupid.
변신이다.
자, 부를게요.
오케이.
자, 이거 안 되겠어요. 앞문을 좀 닫아줘. 알았어. 이 녀석.
Another one.
실례합니다.
그래서 나도 작전을 짜왔지. 연습한 자세대로
보이는 바퀴만 죽이면 더 많은 바퀴를 살려두는 셈이죠.
Get over here! Let's do it!
Got you, homie. 변신이다.
지뢰 설치, 지뢰 설치.
Get the fuck down from there!
엄마 사랑해! 번개녀석!
오.
아직이다! 아직이야!
나도 이제 논다. 내가 꼼짝하겠어.
What do I do, Lord?
Let's do this. 저 녀석 한 대만 맞아. 안 되겠어. 두 대. 아, 좋았어.
Just do it! Back out! Okay! Come on!
와, 날아간다!
Thank you.
Okay. Another one. Another one.
더 많은 바퀴를 살려두는 셈이죠.
잠깐!
일반
집에서
Hold up.
Stop! You violated the law.
But I'm not done yet. 잠깐!
I'm gonna kill you. 가자, 이 새끼야.
Don't do it!
No, no, not that one, no.
알았다고 총알같이 뜁시다.
Here's Johnny.
하지마, 이 개새끼야! But wait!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네.